저는 12월 4일 새벽 2시 58분경 대통령 비서실장에게 전화를 걸어 국회의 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이 정부에 도착했음을 확인하고 정부의 신속한 계엄 해제 조치를 촉구했습니다. 이어 이 사실을 새벽 3시 22분 중앙당사 1층에서 언론에 브리핑을 했습니다. 계엄 해제를 막으려는 의도가 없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명백한 사실이자 민주당의 허위 날조 의혹을 무너뜨리는 증거입니다. 결론적으로 국민의힘 그 누구도 계엄 관계자와 공모하여 계엄 해제 표결을 방해한 사실이 없습니다. 민주당은 국민의힘에 대한 정치 탄압을 위해 특검에 억지로 끼워 맞추기식 수사를 주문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국민의힘을 내란 정당으로 몰아가 위헌 정당 해산을 추진하려는 거짓 선동, 정치 공작을 즉각 중단하기 바랍니다.